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이제 모서리를 깎는 fillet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Fillet은 이제 어, 명령어는 F I L L E T입니다. 그래서 단축 명령어는 F이고요. 우리는 그래서 F를 누르고 스페이스바 버튼을 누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이제 누르시지 마시고 밑에 radius라는 이제 반지름을 정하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R 버튼, 아, R을 누르시고 스페이스바 버튼을 눌러세요. 그 다음에 이제 반지름을 정해주는데 반지름을 한 사십 정도로 한번 해보죠. 사십. 그 다음에 스페이스바 버튼 눌러주세요. 그리고 Select First Object라고 뜨는데 이제 못 깎는, 이제 모서리를 깎는 부분에 선을 하나, 둘 정해줘서 첫 번째 클릭하고 두 번째 클릭해주면 이렇게 모서리가 잘리게 됩니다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F 누르고 스페이스바 누르고 R, radius R 누르고 스페이스바 누르고 사십, 사십만큼 반지름 해서 스페이스바 누르고요. 그 다음에 첫 번째 모서리 깎는 선분 하나 눌러주시고, 그 다음에 모서리 깎는 선분 하나 옆에 더 눌러주시고 클릭해주세요. 예, 그러면은 모서리가 잘립니다. 자, 다시 한번 해볼까요? Fillet F 누르고 R 누르고 스페이스바 그리고 사십 스페이스바 첫 번째 누르고 두 번째 누르고, 자, 이렇게 했죠. 한번 정해줬으면 이제 F를 누르고 스페이스바 누르고 첫 번째, 두 번째만 클릭하면 이렇게 됩니다. 보이시죠? 자, 이렇게 모서리를 둥글게 하는 게 fillet의 이제 첫 번째 기능이고요. 여기서 보시면 이제 offset 같은 경우를 해서 복사를 했을 때 이제 선이 서로 겹치고 삐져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때 이제 벽체가 보통 그렇죠. 벽체를 만들 때. 그런데요, 이때 이제 어, fillet 명령어를 써서 모서리를 정리하는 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F 누르고요. 스페이스바, 그리고 여기서 반지름 R 버튼 누르고 스페이스바 누르고, 여기에서는 사십이 아니라 영을 눌러 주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어 이제 둥글게 할 필요가 없죠. 그 다음에 스페이스바 누르고요. 첫 번째 누르고 두 번째 클릭하고, 자, 이렇게 하면은 모서리가 이렇게 정리가 됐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해볼까요? F 누르고 스페이스바 누르고 R 버튼 누르고 스페이스바 누르고 영을 누르고 스페이스바 누르고, 그 다음에 첫 번째 클릭, 두 번째 클릭.
자, 한 번 더 F 누르고 fillet의 단축키 F 누르고 스페이스바 누르고 R 누르고 스페이스바 누르고 각도 영 누르고 스페이스바 누르고 첫 번째 클릭, 두 번째 클릭, 마지막으로 fillet 누르고 스페이스바 누르고 그냥 클릭하면 이렇게 모서리가 깎여 나옵니다. 한번 정해줬으니까요. 자, 이렇게 해서 fillet을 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